예, 할렐루야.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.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. 예, 오늘 베드로가 어, 자기에게 죄를 범한 사람을 몇 번 용서해 주면 좋겠는가, 그런 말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. 이, 고, 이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 어, 자기에게 잘못한 사람을 어, 세 번까지는 용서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어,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세 번 정도 용서하면 굉장히 관대한 사람인데, 베드로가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죠. 어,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. 자기에게 잘못을 했는 사람을 일곱 번까지 한다. 보통은 세 번 정도까지는 참아라 그러는데 일곱 번이니까 굉장히 뭐 관대한 거죠. 일곱 번까지 사람이 보통 하기는 힘든 건데, 근데 베드로는 일곱 번까지 하겠다. 이 베드로의 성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뭐 욱하는 성격이고 또 성질이 급하고, 여기에 비하면 일곱 번을 참는 것 굉장히 큰 마음 먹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마 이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이 말을 할 때 칭찬받기를 아마 기대하면서 이 말을 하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이 칭찬하시기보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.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이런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. 그러니까 일곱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일흔 번까지라도 일곱 번씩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몇 번 용서하라는 겁니까? 일곱 번씩 일흔 번, 그러면 사백구십 번, 사백구십 번 숫자를 뭐 세아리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끝까지 용서하라는 거죠. 한도 없이, 한계 없이 용서를 하라, 그런 이야기를 주님이 하고 계십니다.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예를 하나 드십니다. 예화를 말씀하시는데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, 어떤 임금이 있습니다. 결산을 하는데 그 다음 절에 결산할 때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느니라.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팔아 갚게 하라 하니, 일만 달란트를 임금에게 빚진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근데 갚을 길이 도저히 없어서 몸도 팔고 가족들도 아내도 자식도 다 팔아가지고 갚아야 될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십칠 절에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, 아, 이십육 절입니다. 그 종이 엎드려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, 이십칠 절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, 놓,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, 아, 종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<clears throat> 그 빚을 임금이 불쌍히 여겨서 탕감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<clears throat> 사람은 <clears throat> 일만 달란트 어, 탕감을 받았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? 일만 달란트 그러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어, 백 데나리온 있죠. 백 데나리온 좀 이따 나오잖아요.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일만 달란트를 계산하면 몇 년의 연봉의 품삯인가 하면 십육만 년. 예, 십육만 년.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노력을 해도 뭘 팔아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런 지금 빚을 졌는데 그걸 탕감받았다는 거예요. 그 기분이 어땠을까요? 너무너무 기뻤겠죠. 십육만 년의 연봉을 하루아침에 탕감을 받았으니까 아마 이 사람은 뭐 이 감격으로만 살아도, 이 기분으로만 살아도 지나가다가 누가 자기에게 시비를 건다 해도 실수를 한다 그래도 다 허허허 웃고 넘어갈 만 하잖아요. 우리도 그렇잖아요. 갑자기 무슨 좋은 일이 생겼으면은 가다가 조그만한 시비거리, 옛날 같으면 막 예민하게 할 것들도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웃고 넘어갈 만큼. 이렇게 탕감받은 기쁨이 정말 큰 사람인데, 그런데 문제는 그가 나가는 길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, 그러니까 백 일 동안의 품삯이죠. 어, 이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, 어, 그에게, 어, 빚을 갚으라고 지금 촉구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거기 보시면 이십팔 절 말씀이죠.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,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, 자, 목 잡고 지금 빚, 빚 갚으라고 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나를 좀 참아주소서 하되, 어, 삼십 절 허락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보고 주인에게 그 일을 다 알렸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비유를 통해서 오늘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는 바로 어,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은 도저히 갚을 길이 없는 것을 빚을 용서받은 거죠. 그러니까 이것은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자신에게 죄 지은 자를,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일만 달란트 빚을 용서받은 자 바로 저와 여러분이고, 또 동시에 또 나가서 용서받았지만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모가지 잡고 흔드는 자, 그것도 누구일까요?
그것도 우리라는 겁니다. 그것도. 용서받은 자도 우리고 그 감격 속에 살아는 자, 사는 자도 우리인데, 근데 돌아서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또 그 사람의 모가지를 잡고 빚 갚으라라고 막 따지는 그 모습 또한 오늘 우리의 모습이죠. 어, 그래서 삼십삼 절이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인데요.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. 네, 오늘 이 말씀이 핵심이죠. 내가 너를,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모든 갚을 수 없는 죄값을 대신 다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이 <clears throat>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. 그럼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나아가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, 우리에게 잘못한 자, 실수한 자 용서해 주는 것이 어떻다고요? 마땅하다라고요. 마땅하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두 가지를 봅니다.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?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나아가서 우리에게 잘, 잘못한 자, 실수한 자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내가 바로 도저히 갚을 길이 없는 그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나아가서 그런 자들을 용서해 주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혹시 이 본문을 대하면서 나는 내게 죄 지은 자, 또 내가 용서하지 않고 아직까지 목 붙잡고 따지면서 갚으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은 나에게 없는가 한번 돌아보시면서 그 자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, 오늘 또 우리가 마음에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주님이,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잖아요. 베드로에게 일, 일흔 번씩, 일곱 번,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하라라고 하시는데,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은 어떨까요? 본인은 그렇게 안 하고 우리 보고만 그렇게 용서하라고 그런 분이겠습니까? 아니죠. 그 예수님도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도 우리에 대해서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. 어떤 분이요? 끝까지 참으시는 분, 끝까지 용서하시는 분. 또 범죄하고 또 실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또 용서하시고 한도 끝도 없이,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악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받았으면 마땅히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감격에 살고 그 감격으로 다른 사람도 용서하고 오늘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도저히 용서받을 길이 없는 그런 죄의 빚을 우리가 용서받고 탕감받은 종인 줄로 믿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또 우리에게 죄 지은 자, 실수한 자, 우리가 돌아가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주고 또 그들의 모든 잘못을 참아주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오늘 또 주님께서는 우리의 실수를, 우리의 허물을 따지지 않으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. 오늘 또 하나님 그 마음 가지고 오늘 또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을 용서하는 은혜를 베푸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. 아멘.